곁길로 빠지다 보면 또 한참 빠질 것 같아요. 오직 하나예요. 오직 하나. 하나님을 우리가 알 수 있는 이 유일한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하나님을 바로 아는 이 길에 막혀있는 죄의 담을 싹 없애버려야 우리가 하나님을 바로 아는 길이 열려지는 거예요. 이 죄를 정리하고 하나님을 바로 알아야 바로 믿음 생활하고 바로 믿음 생활해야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며 영광을 돌리는 바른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될 수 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들이요, 예배는 반드시 일찍 오셔야 됩니다. 아멘. 예배는, 모든 예배는 반드시 십 분 이상 일찍 오셔야 됩니다. 일찍 와서 예배를 준비하셔야 됩니다. 뭘 준비해야 돼요? 회개의 무릎을 꿇어야 돼요. 하나님, 내가 이 회, 혹시라도 회개하지 못한 죄가 남겨져 있다면 우리는 그날 그 예배의 실패자가 되는 거예요. 왜? 죄가 담으로 가로막혀 내가 기도해도 주님이 들을 수가 없고 주님이 내게 은혜를 주시려고 해도 이 죄의 담이 가로막혀서 우리가 받을 수가 없다고 했는데, 우리의 드려지는 이 예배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신령과 진정의 예배가 되며 하나님이 열납하시는 예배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대속의 은혜를 힘입고 드려야 그 예배가 하나님이 받으실 수 있는 예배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주님 앞에 겸손히 무릎 꿇으시고 나는 죄인입니다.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회개하고 용서받아야 우리는 하나님을 바로 볼 수가 있어요. 바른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어요. 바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들을 수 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두 가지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두 번째 말씀 속에서 세 가지 우리 믿음 생활의 길을 얻게 됩니다. 그런데 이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가 깨끗이 정리되지 않으면 오늘 주시는 말씀이 인간적인 귀로 들린다는 말씀이지요. 세상적인 판단으로 들린다고 하는 말씀이지요. 그러니까 꼭 굳이 뭐 그렇게만 해야 되느냐라고 우리의 마음에 엉뚱한 생각이 다가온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첫째, 우리의 모든 죄가 남김없이 회개되어져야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모든 죄에서 사유함을 얻고 자유함을 얻고 성결함을 얻고 이제 본문의 말씀을 주의 음성으로 받을 때에 이 심령 깊은 곳에서부터 아멘이 나오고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 말씀대로 살겠습니다라고 하는 결단이 우리에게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자, 오늘 본문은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뭐, 나의 모든 죄가 다 그리스도의 보혈로 사라지고 용서함 받고 이제 하나님을 바로 아는 첫 번째 음성입니다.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일을 시작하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 아셨죠? 오늘 이 절에 보니까 일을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을 시작하고 완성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더불어 요한계시록 일 장 팔 절입니다. 주 하나님이 가라사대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계시록 이십이 장 십삼 절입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요 시작과 끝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한 번 시작하신 일은 완성하신다는 말씀이에요. 시작한 일은 끝을 맺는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과거도 이제도 미래도 알파와 오메가요 시작과 끝이요. 전에도 이제도 미래에도 변함이 없이 하나님은 일을 지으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우리의 죄가 다 그리스도의 보혈로 사해지고 그리고 하나님을 아는 바른 지식의 눈이 떠질 때, 아, 하나님은 영원전부터 영원까지 일을 지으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이구나. 아멘. 그러면 이 말씀이 우리에게는 소망이 되는 겁니다. 아, 일을 지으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이니까 내가 하는 일을 하나님이 도우셔서 끝을 맺어주실 것이구나. 할렐루야. 하나님을 아는 바른 지식이 바른 믿음으로 우리를 인도하게 되고, 바른 믿음이 바른 결단을 낳게 하고, 바른 결단을 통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체험하게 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일을 시작하시고 마치시는 하나님, 시작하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가장 쉽게 우리가 말씀으로 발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끈, 끝없는 약속이 담겨져 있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어떤 약속을 주십니까? 나를 따라와라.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너에게 큰 민족을 이루게 할 것이고 네게 복을 주어 이름을 창대케 하리라. 아브라함의 끝이 어땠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시작만 하시고 그냥 흐지부지 약속을 흐지부지 흐트러뜨리셨습니까? 주신 약속을 반드시 성취해 주신 분이 주님이세요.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알되 일을 시작하면 끝이 나는 분이 하나님이시구나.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도 시작을 했으면 끝을 내야 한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시편 십오 편 일 절입니다. 그 마음에 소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치 아니하며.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특별히 올해는 우리가 성경을 열심히, 뭐 매년 열심히 보는 가운데 올해는 특별히 열심히 성경을 봅시다 해서 하루에 예, 다섯 장씩 성경 보기를 하고, 새벽마다 올 한 해는 제가 뭐 주제별 설교, 절기별 설교, 뭐 인물별, 인물별 설교 이거 다 제껴버리고 그냥 오늘은 창세기 일 장, 내일은 창세기 육 장, 그냥 다섯 장씩 보고 그 다음 장을 매일 새벽마다 본문을, 본문을 통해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경험을 해보니까요, 하루에 다섯 장 보는 거 별거 아니에요. 별거 아니다라고 생각하니까 어떤 때는 막 일주일씩 뒤처져요. 일주일 뒤처지면 몇 장이 밀린 거예요? 서른다섯 장이 밀린 거예요. 그때는요, 기밥 서른다섯 장을 따라가려면 이건 보통, 보통이 아니. 그래서 제가 지난 주, 어, 중간에 제가 새벽반에게 이런 말씀 드렸어요. 혹시라도 새벽 예배 나오시는 분 중에 성경 이 읽기에 뒤처진 분 계시면 한번 손 들어주세요. 그래서 왜? 한 분이라도 다섯 장, 열 장이 뒤처졌으면 제가 한 이틀 쉬려고 그랬어요. 성경 보는 거. 그래서 중간에 성경 보다가 많이 밀려가지고 포기한 분들에게 다시 따라올 수 있는 기회를 드리려고 그렇게 제가 중간에 한, 한, 한 이틀 정도 쉬려고 그랬더니 그래도 새벽반은 감사하게 잘 따라오시더라고요. 처음에는 새벽반도요, 하루 다섯 장 보는 거 아주 힘들어 하시더니 이제는 막 일정보다 막 앞에 나가 계시더라고요.
박지학 권사님 앞에 나가 계시죠? 할렐루야. 요즘 막, 막 신나게 성경을 보시는 그런 이 모습들이 아주 막 새벽에 들어오시면 이제 자신 있게 들어오세요. 자신 있게 들어오시는 분은 아, 성경을 열심히 보고 오셨구나. 성경 읽고 설교 시작할 때 저하고 눈을 못 마주쳐요. 설교하는데 성경만 보고 말이죠. 성경 보지 말라는데 성경 보고, 아유, 저분은 어제 성경을 다섯 장 못 보고 왔구나. 이게 딱 보여요. 시작을 했으면 끝을 내야 우리 주님이 기뻐하세요. 우리 말에도 머리는 용이고 꼬리는 그, 그, 그렇게 하는 건 여러분 좋아하십니까? 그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뭐 조지일관, 뭐 한번 시작했으면 끝을 봐야지, 뭐 이런 거 우리도 좋아하잖아요. 하나님도 그런 거 좋아하세요. 아, 좋아하시는 것 같아, 말씀 보니까. 일을 지으시고 성취하시는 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세요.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도 시작을 했으면 반드시 끝을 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십니다. 성취하도록 우리를 도우셔서 끝을 보게 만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아멘. 두 번째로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예. 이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죄가 거치지 않으면, 죄가 정리되지 못하면 그냥 이성의 소리로 들린다니까요. 죄가 정리되지 못하면 지식의 소리로 들리고요. 그러니까 에이, 나 같은 게 기도해봐야 주님이 듣겠나, 이렇게 간다니까요. 내 안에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가 사해지고, 아, 우리 하나님은 응답의 하나님이신다. 아멘. 그러면 응답하시는 하나님 앞에 내가 그냥 바지라도 그냥 붙들고 매달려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믿음의 결단이 생긴다라고 하는 말씀이지요. 오늘 삼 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너는 내게 세 가지 우리 믿음의 방향을 얻게 됩니다. 첫 번째는 부르짖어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는 내게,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